버들피리의 아픔을 아십니까? 버들피리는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 그가 사랑하던 잎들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사랑하지만 버려야만 그가 겨울을 나는 비밀을 알기 때문입니다. 얼음 땅에 뿌리를 박고 모진 칼바람을 버티며 차가운 겨울도 지내야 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봄 기운이 올라올 때 그는 이제 기운을 자랑하듯 가지를 뻗습니다. 파란 잎사귀로 화장도 합니다. 그러나 그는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 버들피리가 되기 위하여 먼저 잘리는 아픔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죽이 벗겨지는 끔찍한 아픔까지도 겪어야 합니다. 그 벗겨진 가죽 위에 구멍까지 뚫어야 하는 아픔이 그에게 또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기 위한 아픔입니다. 그런 이런 아픔이 있었지만 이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버들피리가 비로소 되는 것입니다. 버들피리의 입김을 불어넣어 소리를 내듯 우리들 버들피리에도 하나님이 숨이 부어질 때 아름다운 나팔들이 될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복음 나팔수가 되기 위하여 내가 걸어가야 할 길, 내가 겪어야 하는 모든 상황을 감사함으로 받게 하소서. 그리고 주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버들피리가 되어 주께 영광 돌리는 제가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